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뉴안성 공인중개사 사무소 조세연입니다. 여기는 동신산업단지 48만 평이 확정된 경계점입니다. 이쪽에 울타리 쳐져 있는 쪽은 수용지고요. 자, 제 차가 있는 저 삼거리에서 건너편도 수용지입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은 수용 제외지입니다. 이 부분은 수용이 제외된 아주 귀한 땅입니다. 요 길이 중심입니다. 요 길이 왼쪽은 수용지고요. 오른쪽은 제외된 겁니다. 자, 요 바로 밭은 아니고 그 다음에 있는 땅이 희망 매도가는 평당 270만원씩 해서 23억 3천인가요? 그래서 여기는 뭐 원룸, 또 빌라, 또 초대형 식당, 초대형 상가, 초대형 카페 할 수 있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앞으로 동신산단이 확정이 되면 이 부분도 도시계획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용도는 현재 변경될 그러한 예정으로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. 이렇게 보면 옆에는 농원이고요. 이렇게 해서 약간 언덕식으로 해서 토목공사를 끝냈습니다. 지금 풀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. 딱 정사각형의 그러한 땅입니다. 깨끗합니다. 멀리 보이는 저쪽의 아파트는 대우 아파트고요. 거기 안성터미널이 있고, 그 아까 언덕 위에 보면 거기 안성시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발전성이 무궁무진한 그러한 귀한 땅입니다. 자세한 정보 전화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안성 공인중개사에서 말씀드렸습니다.